이 해가 1차 방정식 2x 플러스 y를 만족시킨대요. 그러면은 얘 해랑 얘 해랑 같은 거죠. 그럼 이거 두 개 같다고 놓고 풀어도 되겠죠? 그렇다면 저는 첫 번째 식에 일단 곱하기 2를 해줄게요. 그러면 2x 더하기 4y는 14. 그럼 이 식 두 개에 빼주면 되겠죠? 아래에서 위의 식을 빼줄게요. 그럼 y는 3y, 상수 부분은 15. 따라서 y는 5가 되겠네요. Y는 5를 여기다가 대입해 줄게요. 그러면 2x 플러스 5는 마이너스 1, 2x는 마이너스 6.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이 마이너스 3,5를 여기 대입해 줄게요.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이 플러스 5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의 2는 마이너스 9. 따라서 a는 3이 나옵니다. 답은 5번입니다.